이경실 아들 충격 해명. 4번 달걀을 1번 가격으로 파는 진짜 이유 공개. 이경실의 아들 손보승이 대표로 있는 달걀 업체가 지금 소비자 기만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문제의 달걀 우아란은 연예인 홍보까지 등에 업고 판매됐는데요. 이때 난각번호가 노출되면서 논란이 시작됐습니다. 달걀의 난각번호는 4번. 4번은 1제곱미터당 닭 20마리를 사육하는 최악의 환경을 의미합니다. 유럽에서는 이미 금지된 방식이죠. 그런데 가격이 충격적입니다. 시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팔려야 할 4번 달걀을 39에 15,000원, 즉 시중가의 2배로 팔고 있었던 겁니다. 소비자들은 난각번호 1번 유정란 가격과 똑같다며 분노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경실 아들 손보승 대표 측의 해명이 오히려 여론을 더 악화시켰는데요. 비싼 가격은 품질 때문이 아니다. 심지어 좋은 환경과 동물에 대한 존중 때문에 매겨진 가격이라며 달걀 구매 기준이 난각번호가 아닌 품질이 돼야 한다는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나쁜 달걀은 없다며 모든 비판을 일축한 이경실 아들의 신박한 해명. 여러분은 이 논리를 어떻게 보시나요? 구독, 좋아요로 소비자의 권리를 응원해주세요.